민주당에서 이상민 장관 탄핵소추안을 당론으로 채택하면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인지.
이제 그 절차라는 것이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때 요건에 맞는지를 우리가 철저히 따지겠습니다. 어제 의총에서 민주당이 당론으로 채택하지 못한 것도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헌법과 법률의 어느 조항에 구체적으로 위반했는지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 민주당이 내일부터 장외투쟁 나서는 거에 대해서도 별도의 대응책 준비하고 계신지.
내일부터 계속 장외투쟁에 나섭니까? 내일 하루만 합니까?
내일 하루만 일단은 그렇게 나왔어요.
예. 저는 지속적으로 장외투쟁하고 국회를 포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요. 장외투쟁이라는 것이 일당이 무슨 숫자의 힘으로 밀어붙일 때 도저히 막을 방법이 없는 소수당이 국민들의 여론에 호소하는 거지, 압도적 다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이 장외투쟁한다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스스로 국회의원이기를 포기했을 때 가능한 일이지, 제1당이고 국회를 책임지고 운영해야 될 그런 의석을 가진 당이 국회를 포기하고 장외로 나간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네, 그 국회 추모제는 참석을 하시나요?
아직도 그 내용들이나 형식들에 대해서 보고 있는데 가급적 참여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재난 아까 대책도 말씀하셨는데요. 민주당이 주장하는 재난특위 설치도 그러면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계시는 건가요?
근데 구체적으로 재난특위 설치라든지 이런 것까지 아직 논의한 단계는 아니고요. 다만 그 다중인명사고가 끊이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 사회 전반에 사망사고라든지 그 다음에 다중사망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시스템 구축이라든지 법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최종 책임은 국회가 가지고 있는데, 지금까지 세월호 이후에 또 이태원 사고 이후에도 그냥 재발 방지를 위해서 노력하자고 외치기만 했지 구체적으로 왜 이런 일이 재발되는지에 대한 깊은 논의라든지 촘촘한 시스템 정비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논의하기 위해서 그것이 이름이 어떻게 되든 특위의 형식이 되든 그다음에 행정안전위원회의 소위의 형식이 되든 점검하자는 데 대해서는 저희들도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서로 논의를 이어가서 다시는 사고 나면 무슨 난리가 난 것처럼 하다가 또 조금 지나면 잠잠해지고 또 사고가 나고 하는 이런 악순환을 좀 끊어보자는 데는 공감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4일 광화문 광장 참석은 혹시 논의하고 계신지랑 그다음 4일 광화문 광장 추모제 참석은 혹시 논의한 바 있는지랑 그다음
어디에요? 저희들은 참여를 고려하지 않고 있고요. 어제 그제 제가 유족 대표들을 뵀는데 유족 대표들도 4일 참석은 자기들도 바라지 않는다는 뜻을 전달받았습니다.
그 서울시에서 광화문 광장 사용 불허한 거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서울시에 물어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자세한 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난방비 당정 연기되고 있는데 혹시 일정 난방비 관련한 당정이요.
뭐가 연기되고 있어요? 예, 예.
연기되고 있는데 일정 정해진 거 있나요?
난방비 문제가 난방비 가스비라든지 전기료가 올라가면 그것이 1회 거치는 것이 아니고 아직 겨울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달에도 고지될 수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빨리 해결할 필요도 있지만 그런 것을 다 고려한 종합대책이 마련되어야 당정을 할 수 있어서 계속 논의 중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대통령이 난방비 그 중산층 지원 말씀하셨는데 혹시 뭐 관련 구체적 기준 같은 거 논의된 거 있는 건가요?
재원 대책을 비롯해서 그다음에 증액되는 얼마나 많은 그 난방비가 부과되는지 이런 것을 지금 다 종합적으로 조사하고 파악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대통령실에서 안철수 후보 선대위원장 해촉하고 일부 이제 의원님들께서 집단 공격 좀 양상 심해지는데 이거 다 보셨을 것 같은데 문제 없다고 보시는지.
우리 원내 상황이 아니어서 제가 언급하는 게 안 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 류성걸 의원님께서 기재부한테 그 무임승차 관련해서 보고 받으셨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좀 내용 전달 받으셨나요?
지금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무임승차와 관련해서 중앙정부가 법률로 그런 결정을 해놓고 실제적으로 지하철 운영 주체는 지방이어서 적자라든지 이런 것을 지방자치단체가 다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가 끊임없이 요구하는 것이 중앙정부가 상당한 재원을 부담해달라는 것이고 그것이 1년에 1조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정부는 난색을 표시하니까 이것이 해결되지 않은 채 오고 있죠. 그래서 이 적자에 대한 부담을 중앙정부와 해당 지자체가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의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일부 지자체에서 추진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수십 년 전에 정해진 65세 노인이 맞는지 연령 상한 문제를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뤄봐야 하지 않겠느냐. 지자체가 1년에 수천억 원의 적자를 계속 가지고 가면서 부담하게 하는 것이 맞지 않다는 그런 인식은 있습니다. 그래서 연령을 올리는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적자를 여하이 분배할 것이냐 문제를 논의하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치겠습니다.